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아주 오랜 시간을 두고 근대화를 거쳤던 유럽이나 서구권과는 달리 대한민국을 포함해 식민 시절을 겪었던 국가들처럼 급속도로 근대화를 겪은 국가들은 수많은 시행착오와 부작용들이 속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시 현대사를 거치며 여러가지 흑역사들을 남겼는데 앞으로 몇 편의 시리즈를 통해 한국 현대사의 흑역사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랑스러운 역사도 우리의 역사지만 부끄러운 역사를 마주할 줄 아는 용기도 필요한 법이니까요. 현대사라는 범위가 지금까지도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이 시리즈에서 한국 현대사는 광복 후부터 아이엠에프 때까지를 다루도록 하겠으며 특정 정당 혹은 정치 이념을 지지하거나 폄훼할 의도는 전혀 없음을 밝혀드립니다. 일 편으로 다룰 주제는 광복 직후 대한민국이 하지 못한 친일파 청산 문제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한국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이때 웃지 못하고 식은땀 줄줄 흘리던 사람들도 있었으니 바로 일제의 앞잡이 역할을 하며 동족들을 박해하고 사지로 몰아세웠던 친일 부역자들이었죠. 광복이 되자마자는 좌우익의 대립이 너무 극심했고 정부 수립의 방향이 가장 급하고 최대의 화두였기 때문에 친일 청산 문제가 곧바로 이루어질 수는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광복이 되자마자 위도 삼십팔 도선을 기준으로 아래는 미군정이, 위로는 소련정이 한반도의 주권을 쥐고 있어서 한국인만의 행정당국이 없던 상황에서 주체적인 친일 청산을 진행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무엇보다 한반도 행정을 운영해야 했던 미군정들 입장에서는 그간 행정 운영을 해온 전문 인력인이 필요했습니다. 미군이 한국 행정과 문화 및 생활에 대해서 안다면 뭘 얼마나 알겠습니까? 그런데 그간 식민지 조선을 운영해온 행정 주체들은 일본인이거나 일제에 부역했던 친일 행정인들이란 말이죠. 여기서 일제가 패망하면서 일본인들은 전부 빠져나가고 친일 행정인들만 남았는데 미군 입장에서는 원활하고 효율적인 행정 운영을 위해서는 그간 행정 운영을 해본 적이 없는 독립운동가들을 기용하기보다는 해왔던 사람들 그대로 활용하는 편이 미군정 기준으로는 더 필요해서 친일 부역자들을 그대로 행정 전문 인력으로 둡니다. 특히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력도 말이죠. 딴 이야기긴 하지만 해방 후 경찰 인력은 대부분 친일 경찰들이 이 미군정의 보호하에 그대로 이어졌고 최초로 구성된 국군에는 독립운동 전쟁에 참가했던 병력들이 합류했기 때문에 해방 직후 혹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직후 군경 사이는 최악이었습니다. 미군정 사령관이었던 존 하지 중장도 공공연하게 우리에게 필요한 인력이면 친일 부역자든 아니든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고 다녔죠. 한 번은 남한 땅 내 이 사회 유력 인사들끼리 모여서 민족 반역자, 부일 협력자, 전범, 간상배에 대한 특별법을 추진하려고 했지만 하지 중장을 비롯한 미군정 수뇌부의 반려로 시행되지도 못했답니다.
그렇게 미군정 삼 년의 시간이 지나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첫 총선으로 일 대 국회가 만들어지고 팔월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면서 한국인만의 단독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만의 주체적인 힘으로 얼마든지 친일파 청산을 할 수 있는 재량권이 생겼던 거죠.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에 대한 처단은 제헌헌법이라고 일 대 국회의원들이 만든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었죠. 입법부가 만든 헌법에 명시되어 있기에 행정부의 수장 이승만 대통령도 헌법에 따라서 반드시 친일파 청산을 추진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대통령으로 선출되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고작 두 달 후였던 시월 반민족행위특별조사위원회, 줄여서 반민특위가 조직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조선 총독부 건물은 중앙청 청사로 활용되는데 반민특위가 처음 결성됐을 때는 사무실이 여기에 있다가 얼마 안 있어 명동으로 사무실을 이전합니다. 위원장은 독립운동가 김상덕이었고 반민특위 운영은 사무처리를 하는 사무국과 조사위원 열 명이서 주도를 했답니다. 여기에 검찰총장 포함 구 인으로 구성되어 수사 및 기소를 담당하는 특별검찰부, 판결을 담당할 십육 인의 법조인들로 구성된 특별재판부가 있었습니다. 반민특위는 친일 행위를 유형별로 구분하고 재산 몰수는 기본으로 하면서 최소 징역 오 년에서부터 최대 무기징역까지를 처벌의 범위로 두었습니다. 공소시효는 일 년이었고요. 더불어 일정 기간 정치 참여 자격을 박탈하고 사회활동에 제약을 두기로 했습니다. 몇 개월 조사를 마친 뒤 천구백사십구 년이 시작되자마자 검거 활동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시작하여 약 삼백사십 일간 일 년이 조금 안 되는 기간 총 육백팔십이 건을 조사하여 체포 삼백오 건, 미체포 백구십삼 건, 자수 육십일 건, 영장 취소 삼십 건, 검찰 송치 오백오십구 건이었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잡음도 많아서 부위원장이었던 김상도는 특별 조건에 한해서 뭐 어느 정도는 참작을 해주겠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기소된 사람들 중에서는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사람들 수두룩이었습니다. 기소된 사람들 중에서 반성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많지는 않았고 대부분은 뻔뻔하게 그게 다 민족을 위한 길이었다며 변명하기 바빴죠. 그런데 반민특위를 친일파가 아님에도 매우 언짢게 여기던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미군정은 친일 인력을 그대로 수혈했다고 말씀드렸죠. 이 인력이 또다시 그대로 이승만의 행정부로 유지됐습니다. 이 친일 인력들이 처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이승만 정부를 구성하는 인력이 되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일파들이 살아남기 위한 정당성 명분을 위해 당시 극심했던 좌우익 갈등의 물결을 타서 강경한 반공주의자 행세를 하며 공산당을 꺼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이 친일 인력들이 필요하다는 여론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따라서 친일파 척결은 이승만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기 지지 세력을 약화시키는 길이었던 거죠. 이승만은 다섯 차례나 담화를 통해 반민특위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거듭 내비칩니다. 다만 반민특위는 입법부 산하라 행정부의 이승만이 강제적으로 뭘 어떻게 할 수 없는 입장이었죠.
반민특위의 가장 메인 타겟가 되었던 경찰들은 반민특위와 친일파 청산을 부르짖는 사람들을 전부 북한 추종자인 빨갱이들이라며 이 여론몰이를 겁나게 해댑니다. 아주 악질의 대표적인 친일 경찰 노덕술이라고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가들에게 모진 고문을 했던 놈으로 가장 악명 높았죠. 또 박흥식이라고 일본의 중일전쟁 때 누구보다 앞장서서 전쟁을 찬양했던 기업인이 있었죠. 이 노덕술 박흥식이 우익 계열의 독립운동가 겸 살인청부업자 백민태를 시켜서 반민특위 위원들 암살 리스트를 만들고 암살을 사주했는데, 이때 노덕술이 반민특위에 검거되자 백민태가 자수하면서 미수 사건으로 끝난 적도 있었습니다. 반민특위 활동이 한창이었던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이승만은 느닷없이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가운데 북한 공작원에게 포섭된 프락치 의원들이 있다며 발표하겠다는 게 아닙니까? 물론 명백한 증거는 없었습니다. 일명 국회 프락치 사건이라고 이승만 대통령이 발표해서 체포한 열세 명의 국회의원들은 반민특위 소속이거나 그곳에 연관되어 친일파 체포를 주도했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심지어 프락치 의심을 받는 이 열세 명의 의원들을 수사한 경찰 간부진들은 전부 반민특위에서 체포 준비를 하고 있던 경찰들. 이 친일 출신 경찰들은 열세 명의 국회의원 전원에게 실형을 때립니다. 국회의원들을 포섭했다는 북한 공작원 남로당의 정재한은 실제 대남 특수요원은 맞았으나 공판이 오가던 중 단 한 번도 증인으로 출석을 하지 않았고, 미국 대사관에서조차 정재한을 공개하여 명백한 증거를 제시하라는 요구에도 등장하지 않다가 사형 선고를 받고 총살당해버립니다. 물론 당시 대남 특수요원들이 일부 국회의원들을 포섭한 사실은 어느 정도는 있었던 듯합니다. 이승만은 이걸 확대해서 반민특위에 대한 노골적인 공격의 명분으로 삼았죠. 이승만과 친일 경찰들은 반민특위를 공산당의 조직체로 여론몰이하는 데 성공했고, 극우의 시민들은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삼일 반민특위 사무실 앞에서 공산당 숙청 시위가 이어집니다. 앉아서 당하고만 있을 수 없었던 반민특위는 국회 프락치 사건을 주도한 친일 경찰 간부들을 검거해버리자 유월 육일 내무부 차관과 치안국장이 경찰력을 동원해 서울 사무실을 비롯해 지방의 반민특위 사무실을 습격, 반민특위 위원 및 직원들을 전부 강제 연행합니다. 경찰들은 이승만 정부와 당국의 반민특위에 대한 처벌 및 경찰권 존중을 강하게 주장하는 동시에 입법부 국회에서는 반대로 반민특위 위원들에 대한 조속한 석방을 요구했습니다. 이때 이승만은 반민특위에 경찰력을 동원한 건 본인의 지시였다고 말해 국회의원들을 입틀막하게 만들었고, 반민특위 구성진들을 전부 친일파 출신들 내지 친일 지지 세력들로 교체해버립니다. 민족 반역자들 처벌하는 조직에 민족 반역자들을 앉힌 거죠. 뭐가 이루어졌겠습니까? 오히려 그간 잡혔던 사람들을 풀어주기 바빴고 그해 시월 반민특위는 해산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노덕술 풀려나서 군장교를 역임하다가 대공수사관이 되었고요.
노덕술보다 더 잔혹한 고문으로 악명 높아 유일하게 사형 선고를 받았던 김덕기도 풀려나고, 아니 그냥 뭐 구속되던 사람들 다 풀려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는 친일파 청산에 아예 실패했다고 보시면 되고, 이후 한국 전쟁이 터지면서 더더욱 친일파 청산이 어려워지고, 그때로부터 더 많은 세월이 지난 지금에는 더더욱 찾아내기가 힘들며, 찾아낸다고 하더라도 친일 집안을 찾아낼 수 있을 뿐이고 그 기준도 많이 모호해졌죠. 또 친일 집안의 후손들에게 연좌제를 물어야 하나, 뭐 그래도 행정적 법적 처분이 있어야 한다는 법리학적 딜레마도 있고요. 세간에는 북한의 경우 이 친일파 청산이 완벽하게 이루어졌다고 알려져 있죠. 물론 대한민국보다는 친일파 청산이 적극적이었지만 그렇다고 반일 부역자들에 대한 처벌을 모범적으로 했다고도 할 수는 없습니다. 소련정과 북한 정부도 어느 정도 본인들 필요에 의하면 얼마든지 친일파들 적극 기용했습니다. 현 북한 지배층들 가운데 친일파 출신들도 뒤져보면 꽤 나옵니다. 북한의 친일 청산도 결국은 자기들 프로파간다를 위해서였고, 친일 청산에 대해 북한을 부러워할 필요는 전혀 없답니다. 이렇게 한국 현대사의 흑역사 일 편 미흡했던 친일 청산에 대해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역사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